안녕하세요, 여왕벼리입니다. 드디어 네네치킨, 모코코치킨을 가지고 왔어요. 너무 오래 걸렸는데 이렇게나마 브이로그식으로 좀 남겨보려고 해요. 콜라. 일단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완전 귀여운데? 귀여워. 묵직해요. 여기 잠깐 보였는데 파채도 있어. QR코드? 쿠폰 한 개 넣어줬다. 어쩔 수 없지. 우쿠쿠 우쿠쿠. 이거를 먹으려고 내가 12시부터, 낮 12시야. 도전을 했는데 지금 시간이 아마 7시 정도 된 것 같아요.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모코코 청양마요 세트. 로스트아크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확인하세요. 확인하긴 개뿔? 아니 왜 그러냐면은 지금 어플 터지고 난리가 났거든요. 겨우 공수해가지고 왔습니다. 귀엽지만 먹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걸로 열어볼게요. 쿠폰도 얻었고 반대로 열려니까 너무. 오! 저는 순살 안 시키고 뼈로 시켰어요. 뼈로. 뼈가 맛있다는 얘기가 있어서. 와, 소스도 짱 큰데? 이렇게 놔주는데? 엄청 반마리용이래요. 그래서 두 개 주나봐. 제보를 받았어요. 굉장히 매우니까 소스 찍어 먹으라는 제보를 받았습니다. 아, 무가 이렇게 끼다랗게 나오네요. 무랑 소스가 두 개 더 있어요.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는데, 아, 양념 소스하고 간장 소스, 소이 소스인 것 같아요. 이거랑 파. 이건 올려줘야지. 올리면 좀 먹기 힘들 것 같긴 하지만, 아, 고추네? 매울 것 같은데? 일단 뿌릴게요. 뿌려 뿌려. 양파 되게 많다. 짱 많다. 그리고 이거 소스 좀 해가지고 하죠. 접시에다가. 닭다리 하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리는 동안 콜라 까고. 오호.
맛있겠다. 맵다고 하는데 맵찔이는 먹기엔 좀 힘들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 닭다리를 역시 뜯어야 되지 않겠어? 먹을 준비 완료. 파랑 파를 이렇게 올려서. 우리 그거 네 간식 아니야. 소스야. 이거 먹으면 맵다잉. 이거 내 거다잉. 소스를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맛도 있을 것인가? 이벤트와 맛을 같이 콜라보 할 수 있을 것인가? 맛있어요. 근데 양파를 안 먹었던 것 같아요. 괜찮은데? 너무 맛있는데? 여러분, 결국에는 제가 치킨을 먹긴 먹네요. 감사합니다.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아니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아니, 쿠폰을 샀더니 치킨이 따라오는구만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그러면 모코코와 네네치킨의 콜라보 치킨을 먹는 막간의 별이 브이로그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. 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.